재봉틀이랑 친해지기 좀 어렵지 않아? 맞아.
길들여지지 않는 야생마 같은 느낌이지.
두두두두 하다가 <laughs> 망하는 거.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백석문화대학교 패션디자인학과, 네, 저는 18학번 임찬호라고 합니다.
저는 21학번 한동우입니다.
저 21학번 이지민입니다.
21학번 서희진입니다.
저희 학과는 옷을 디자인하고 패션 용어라든지 패션에 대해 좀 깊이 알아가는 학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초 공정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패턴도 하고 도식화도 그리면서 완성 공정까지의 이제 그 과정들을 컴퓨터로도 이제 캐드라든지 패턴 추출해내는 식으로 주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졸업작품 준비하면서 최종적으로 옷을 이제 만들어내서 도록에다가 담아서 졸업을 하는 그런 학과입니다. 실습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 밤 10시까지 학교 남아서 재밌게 막 실습도 하고 그랬었는데,
너무 많지. 너무 많지. 재밌게? 아,
<laughs> 너무 많.
근데 이제 그만큼의 성취감은 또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작년에 그 다 같이 이제 원피스 만들어서 그 학교 저희 13층에서 이제 전시회도 열고 그랬었어요.
맞아.
그때 한 달 동안 막 엄청.
그때 진짜 빡세게 하고, 맞아.
그지? 그때 우리 막 계속 10시까지 남아서 하고 막차 타고 들어가고 그랬지.
그리고 동아리에서,
2학년 졸업작품 전시할 때 일일
그지?
어, 맞아.
체험 이런 거 부스 같은 거 열기도 하고
아, 맞아, 맞아.
우리가 그거,
대활동보다 우리 1학년 때 동아리를 좀 많이 했어.
어, 맞아, 맞아.
저희 가죽공예 하는 동아리도 있고
액세서리, 뭐 목걸이나 반지 같은 거 만드는 동아리도 아이디어 창업 개발하는 동아리들도 있어.
약간 무조건 바늘에 한 번씩은 찔리지.
그지? <laughs> 실크핀에 다 한 번씩 찔리지.
어,
재봉틀이랑 친해지기 좀 어렵지 않아? 맞아, 맞아.
길들여지지 않는 야생마 같은 느낌이지.
두두두두 하다가
<laughs> 그리고 그냥 길 가다가 좀 스타일 좋은 사람 있으면 그냥 오, 되게 잘 매치 잘했다 이 얘기 좀 생각하고.
음, 약간 지나가면 나중에 참고, 입을 때도 참고하고.
그것도 맞지? 3! 저는 아무래도 타학과에 있다가 1학년 2학기 돼서 넘어온 케이스인데 다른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해야죠. 그래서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나는 중이라고 대답하긴 했는데 개인 역량에 따라서 이제 능력이 좀 높게 올라갈 수도 있어서 중이라고 생각했어요.
패디과 다닌다고 하면 약간 좀 나중에 뭐 쇼핑몰 운영할 거냐, 디자이너 될 거냐.
패디과가 창업한다고 하면 갑자기 어른으로 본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VMD 지금 이제 2학년 돼서 준비를 하고 있고, 1학년 2학기 때는 샵마스터 자격증을 이제 3급으로.
2학기 때는 스타일리스트
맞아, 스타일리스트.
맞아.
자격증도 배우게 되고 있으면 좋은
어.
그지?
게 포토샵이랑 일러스트.
자격증 따기도 쉽지, 여기서 배우니까.
그지?
저는 우선은 공부를 조금 더 한 다음에 스타일리스트 쪽 아니면 VMD 쪽으로 가서 우선은 실무 경험 이런 것 좀 쌓고 싶고 브랜드 창업도 생각하고 있어요.
나는 편입을 해서 패션에 대해서 더 공부를 한 다음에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거든. 디자이너로 취직하고 싶어.
저는 일단 회사, 섬유회사나 이런 쪽으로 들어가서 패턴 쪽에서 한번 그쪽으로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힘들지. 이제 다 하면은 성취감이,
재밌어.
맞아, 다 만들고 바디에 입혔을 때.
예, 그 성취감이,
힘들긴 해도 딱 만들어서 입혔을 때 딱 맞으면 그 쾌감이.
맞아, 맞아.
저는 야작하면서 좀 여러 일들이 있었잖아요. 저희 뭐 밥 먹고 막 장난치고 이러면서 친해진 것도 기억에 많이 남고 또 저희끼리 조금 단합 이런 개념으로도 놀았었던 적도 있으니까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저는.
아. 관심만 있으면 다 입학하면 될 것 같은데. 왜냐면 대학교 오는 이유가 배우려고 오는 거잖아.
그치, 열정.
그럼 여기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주잖아.
언니랑 저는 입시미술을 했었는데
나는 맞아, 입시 미술을 했어. 입시한 게 가장 큰 도움이었어. 나는 재수를 했다 보니까 그림에 대한 실력이 점점 점점 늘잖아.
음.
그래서 나는 도식화 그릴 때 다른 애들보다 약간 수월하고 약간 재밌었어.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많이 그려가지고 도식화 그릴 때 점점 이제 반듯하게 뭔가 깔끔하게 그리잖아. 난 그게 기분이 좋아가지고.
맞아.
어, 어.
그리고 일단 우리과 들어오려면 컴퓨터도 좀 해야지, 일단은.
그치.
나도 컴퓨터 하나도 못했는데 들어와서 배우다 보니까
그냥 들어와서 배운 거지 뭐.
이제 다룰 수 있으면 편한 거지 꼭 다루지 않아도 와서 알려주시니까.
음,
그지?
기초적
저는 교수님이 좋아요. 교수님 너무 친절하셔서 어려울 수도 있는데 처음에는 많이 도움이 됐어요, 정말.
음.
진짜 다들 말했던 것처럼 교수님이랑 학생 간의 뭐랄까 끈끈한? 확실히 좋은 것 같다고 나는 이제 오면서 생각이 들더라고.
자기가 좀 다른 사람들에 비해 뭐 좀 지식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고 걱정이 많아도 일단 열정이랑 패기 이런 것만 있으면 교수님들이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주셔서 걱정하지 않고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
옷에 관심만 많으면 들어와도 되는.
옷에 관심도 많고 의욕이 넘치는 애들, 그런 친구들이 약간 전공을 선택하면은 잘 따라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음,
디자인과라고 해서 그림을 잘 그려야 된다라는 그런 편견은 좀 굳이 없이
<laughs>
맞아.
하고자 하는 마음만 좀 갖추고 들어오면은 교수님들이 이제 다들 이제 이끌어 주시니까 잘 졸업할 수 있지 않을까, 다들.
패션 디자인.
야, 너도 할 수 있어.
야, 너도 할 수 있어! 와!